예, 안녕하십니까. 캐롤라이나 연합회 아, 연합회장 홍승원입니다. 이렇게 바쁘신 가운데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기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저희는 이천십구 년 시월 삼 일 오후 여덟 시에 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스테디움에서 열리는 샬롯, 아, 노스캐롤라이나에서 열리는 한미 여자 축구, 어, 친선 경기에 대해서 홍보하고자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아, 샬롯은 굉장히, 아, 교민들이 많은 한인 사회이기 때문에 전직 회장님들하고 저희들이 여러 차례 회의를 하면서 여자 축구팀이 왔을 때 저희들이 아주 많은 열띤 응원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어, 여기에 참석해 주신 재미 대한, 아, 노스캐롤라이나 체육회 방호상 회장님으로부터 준비 단계를 좀 듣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어, 저 홍성 회장님께서 간략히 지금 어, 이번 대회 일정을 설명해 주, 주셨기 때문에 저는 저 대충 그 안에 이제 준비 저희가 환영 및 이제 응원 어, 범 교포 교민 차원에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요. 어, 과정에 대해서 간략히 제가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저 친선 경기는 지난 그 팔월에 어, 대한 그 축구협회에서 그 언론 발표를 통해서 그 오는 어, 시월 삼일, 그러니까 한국 시간 시월 사일이요. 그 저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샬롯, 그다음에 그 일리, 일리노이 시카고에서 그 이 년, 이, 샬롯은 이, 이 년 전이고요. 그래서 친선 게임을 갖겠다 이렇게 어, 정식으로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걸 이제 저희가 샬롯 지역에서 접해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전직 그 샬롯 한인 회장단, 그다음에 저희 그 체육회, <clears throat> 캐롤라이나 연합회, 이렇게 해서 또 뭐 총영사관 비롯해서 그 동남부 한인 연합회에서도 관심과 지금 후원을 해주시고 계시고, 그래서 다 같이 좀 열심히 이렇게 열정적으로 어 저희 그 선수단을 되게 환영하고 또 응원하는 그 그런 그 스케줄을 지금 어 하나씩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어 저희가 이번에 이 선수단은 아시지만 미국 팀은 그 자타가 공인하는 피파 랭킹 일 위, 월드컵에서 네 번이나 우승한 그 현재 세계 최강팀이고, 제 한국은 그 피파 랭킹 지금 이십이고요. 천구백구십 년대 시작해서 미국과의, 어, 그간의 경기에서 한 번도 사실 이겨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번에 어떤 그 감독이 이제 새로 바뀌기 때문에 어, 또 심기일전해서 이번에 이 친선 경기가 앞으로 오는 그 십이월 달에 이제 부산에서 이제 열리는 그 동아시아 축구연맹 그 이월이라는 챔피언십이 있는데, 그 그 이제 경기 준비, 그 다음에 그 내년 이월 예정된 이천이십 년도 도쿄올림픽 그 예선전을 이렇게 준비하는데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어, 오는 시월 삼일 그 뱅크 오브 아메리카 그 퀸시티 샬롯에서 열리는 이 경기에 어, 많은 분들이 좀 국민 각지에서 참여하시고, 어, 주중이라 좀 어려운 점은 있는데 또 야간 경기고 해서 어쨌든 이 가을 일파 신선한 바람과 함께 또 여러 예, 도민 여러분들께 참석하셔서 가족분들과 같이 어, 애국 애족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어, 한마음 한뜻으로 그리고 미국 팀도 응원하지만 예, 한국 팀이 와서 선전해서 잘 경기 치러 갈 수 있게끔, 어, 다 같이 한마음 한뜻이 돼서 예, 어, 와서 좀 열심히 응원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다음은 어, 지금까지 어, 샬롯 전직 어, 한인회 사무총장이셨고 어, 이 행사를 실무적으로 준비하고 계시는 진태영 사무국장님으로부터 준비 상황을 구체적으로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이걸 처음에 구상하게 된 것은 아, 방금 방호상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것 같이 실력차로서는 결코 이길 수 없지만은 그렇다고 우리가 이걸 응원을 하지 않을 때는 우리의 딸들과 우리의 에, 누이들이 얼마나 참 처참한 모습으로 집에 돌아가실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한국에는 음, 참으로 나라가 곤란한 가운데 이제 시월 삼일에는 참으로 많은 사건이 일어난다는 예측이 있었고, 정말 우리가 이 축구 경기를 무심하게 응원도 하지 않고 우리 교포들이 나가지 않, 않았을 때 우리의 축구 선수들이 얼마나 실망을 하고 돌아갔겠습니까? 정말 샬롯에는 사람이 없-, 교포들이 없는가? 캐롤라이나에 사람, 교포들이 없는가? 또는 미 동남부에는 정말 우리 교포들이 없는가? 상당히 실망하실 것 같고, 그러나 반면에 우리들이 열심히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할 때 저도 기분 좋게 한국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드리고, 또한 이 중계방송을 보는 많은 우리 한국 축구 어, 국민들이 예, 얼마나 흐뭇하게 하고 자랑스러울 것 같습니까? 또한 음, 우리 미주 교포들도 아 정말 우리 동남부 미주 한인들이 참으로 살아있구나, 조국을 사랑하는구나 등 여러 가지를 느끼며 우리 한인 사회가 아, 아하 이런 일을 위해서 존재한다는 사실을 한번 깨닫고 깨닫게 하고 싶습니다. 아울러서 우리가 어떤 기회에 우리가 미 동남부 한인회를 선전하고 광고하겠습니까? 이런 기회 때 우리가 정말 많은 우리 교포들이 와서 응원을 하고 노래를 부르고 손뼉을 치고 해줄 때 에, 우리의 한인 사회도 많은 광고가 될 뿐더러 그야말로 어, 이 경기를 통해서 우리 한인 교포들이 많은 발전을 에, 있기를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어, 사무국장님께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어, 제가 구체적으로 지금까지 했던 일들 몇 가지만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일 먼저, 어, 이게 표가 생각보다 비싸요. 뭐 오십 불 넘어가고 뭐 칠십 불 되고 그래서 그 지역의 전직 회장님과 유지분들이, 어, 모금을 하셔서 그 티켓을 반값으로 오시고자 하는 분들에게 제공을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순위는, 어, 거기에 샬롯에 있는 장애자 이렇게, 어, 시설이 있는데요. 그분들이 이제 오시기로 했고요. 어, 그리고 저희가 좌석을 미리 살려고 하지만 이게 티켓 마스터나 이런 데를 통해서 하기 때문에 저희가 그 통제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정한 게 어느 섹션을 정해서 될 수 있으면 그쪽을 사고, 어, 제일 싸면서 그래도 잘 볼 수 있는 데가 양쪽 골대 뒤에요. 그래서 그쪽을 저희가 집중적으로 사고 있고, 거기에 오시는 분들은 다 위에 빨간, 어, 붉은 악마, 그렇기 때문에, 어, 빨간 티셔츠를 그날 입고 와서 응원을 하는 방향으로 저희가 지금 그 오시는 분들하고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 많은 경우 우리가 농악대나 뭐 그런 걸 저희가 하고 싶은데 경기 규정상, 거기 시설 규정상 저희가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가장 신사적이면서도 이 룰을 따르면서도 우리의 어떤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응원 방법을 동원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은, 어, 이 경기의 대회장이신, 어, 김강식 동남부 한인회 연합회 회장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미 동남부 연합회장 김강식입니다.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대장을 맡았었는데 저희가 여러분들 초청한 거는 저희 힘으로는 또 이렇게 안 되니까 어때 그 미디어 쪽에서 적극적으로 저희를 도와주시면 많은 분들이 이 경기를 관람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기회에 우리가 또 어? 정말 국가와 민족과 동남부 동포 사회의 어떠한 단결된 힘 이런 걸 보여주면은 또 대한민국에서 볼 때 과연 우리 국민이 한국민이 외국에 나와서 열심히 살고 정말 국가를 위하는구나 이런 모습을 이번 기회에 보여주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광고도 많이 내주시고 격려의 말씀도 주시고 참여해라 이러면 사람들이 오겠죠. 많이 와서 일단은 많이 오셔서 구경도 또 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죽어라고 일하는 것보다는 이런 어떠한 저 청량제 비슷한 그냥 국가를 위해서 한번 함성도 지르고 어? 이런 거 이런 뭐 이벤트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인생에 이런 거는 꼭 필요하다.
예.
이게 뭐 매일 있는 게 아니에요.
아니 하여튼
정말 몇, 몇십 년 만에 있는 것 같은데 옛날에 제가 이민 초기에 그 알라바마에서 한국 남자 국가팀 좋았을 때 우리 애들이 엄청 좋아하더라고. 이때 이 기회에 우리가 한번 한국 민족의 단결된 힘, 또 우리가 애국하는 힘, 그럼 거기에서 볼 때, 야, 참 대단하구나. 저분들이 바로 애국자구나. 이런 거 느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좀 홍보도 해주시고, 좀 글도 좀 써, 잘 써주시고 하십시오. 그럼 저희도 또 저희 나름대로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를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멘.
예, 아, 다음은요. 그 늘 그 체육 활동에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고 어, 여러 활동에 많이 참석을 해주시는데 그 조지아 아, 체육회 권희환 회장님이 또 이 자리를 이렇게 또 주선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말씀 좀 듣겠습니다.
네네, 반갑습니다. 어, 금년 봄쯤인가, 정- 에, 봄쯤에 그 여자 월드컵에서 미국 여자 대표팀이 이제 우승하는 거를 저희가 이제 텔레비전 보고, 어, 아주 감명 깊게 받은 게 불과 몇 달 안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 여자팀이 국가대표 좀 약하지만 그래도 미국 최강 미국 여자팀하고 같이 시합을 한다는 게 굉장히 좀 자랑스럽고, 하여튼 많은 우리 동남부 한인 동포들께서 시간 되시면은 많이 응원하셔서 이번에 좋은 멋진 경기 잘 치르고 또 여자 대표들이 더 한 단계 성숙하는 실력을 따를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면 좋- 좋겠습니다. 하여튼 뭐 좋은 경기 많은 분들이 가서 응원해 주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잠깐만요. 어, 이번 이제 저희들이 선수들이 오면은 어, 우리 교포들이 나가서 어, 대대적인 환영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꽃다발도 준비하고 있고 어, 감독과 주장에 꽃다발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주중에는 음, 저희들이 그분들이 우리 선수들이 무슨 음식이 필요하고 무엇이 도움이 필요한가에 따라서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도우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가 끝난다면은 저희들이 이제 호텔 로비나 또는 아, 레스토랑의 모든 선수들을 함께 환영 만찬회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 음악을 준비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선물도 준비하고 있고, 하여튼 저희들은 우리 선수들이 설령 지고 가더라도 우리의 교포들의 따뜻한 사랑을 좀 풍성히 받을 수 있도록 최대 대접해 드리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만천에는 허 기자님 꼭 오셔야 되겠습니다.
그, 예, 그, 그, 어, 방 회장님이 잠깐 뭐 하실 말씀이 있다 그러니까 한 삼십 초 듣겠습니다.
예, 예.
예.
방금 그 말씀하신 거, 그 저기 환영 만찬, 공항 어, 출도착 저희 간단하게 지금 준비하고 있고, 지금 현재 아시다시피 대한축구협회 지금 여자 국가대표팀 감독이 아직 어, 선임이 안 됐습니다. 선임이 됐다가 윤덕여 감독님이 오래 하셨는데 이제 이번에 교체되면서 새로운 분이 되셨는데 또 어떤 어, 좀 어, 불리한 게 있어서 어, 사퇴를 하셨고, 지금 이제 한 이 주 남았거든요. 근데 이제 뭐 만찬이라든지 뭐 환영회 이런 거로 실무적인 걸 저희가 빨리 해야 되는데 신임 감독이 아직 내정이 안 됐기, 아니 저 선임이 안 됐기 때문에 좀 지체가 되고 있습니다. 네 주 정도면 어, 스케줄 다 나올 것 같고, 어, 이번에 이 친선 게임은 어, 지난번에 프랑스 월드컵에서 이 이제 우승하고 나서 이, 이 미국 팀이 월드컵 우승 자축하는 의미에서 소위 빅토리 투어라 해서 한국 팀 포함해서 다른 이 개국을 초청을 했습니다. 우리 아일랜드하고 포르투갈하고 이 다음에 이제 한국이 됐고, 한 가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번 이 일정이, 경기 일정이 샬롯 시카고 경기 일정이 어, 한국에도 이제 방송이 되거든요. 이제 일 차전은 에스비에스, 그 다음에 이 차전은 케이비에스 투 그렇게 알고 있는데, 저희 샬롯 팀은 특히 한국 시간으로 오전 아홉 시이기 때문에 아주 그 시청하기 시간대가 좋습니다. 어쨌든 이번 경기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이거 경기를 통해서 저 한인사회의 어떤 자긍심 또 단합을 이렇게 고조시키는 좋은 계기가 될 거로 확신하고요. 또 동남연합회, 그 다음에 캐나다 연합 회장님, 특히 권요한 조지아 대한체육회 이렇게 오늘 이 자리에 주선해 주신 거 다시 한번 예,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무튼 시월 삼일은 어, 개천절이기 때문에 어, 샬롯에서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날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전직 회장님들을 통해서 단합해서 또 새로운 회장이 거기서 탄생하셔서 더 발전된 한인사회가 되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둘, 셋.